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의 가격 오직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의 가격 고정 댓글은 물론이고요. 영상 내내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쌍용자동차 코란도 차량입니다. 그런데 이 차량 연식도 좋고요, 키로수도 좋고요. 가장 큰 추천 요소는 천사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입니다. 안내해드려보겠습니다. 네, 모니카 추천 매물 쌍용자동차 올뉴 코란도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올뉴 코란도 일 점 육 디젤 이륜 딜라이트 등급 차량이기도 합니다. 십구 년 오월에 최초 등록된 이 차량 연식형도는 십구 년 형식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주행거리 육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도 합니다. 단순 교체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에 이 부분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성능 기록부랑 보험 이력 띄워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해당 차량의 가격, 보다 더 가성비로 준비했습니다. 천사백오십만 원의 차량을 구매할 수 있으신데요. 오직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만 가능하니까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해당 올뉴 코란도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왔는데요. 이제부터 줌업해서 면밀하게 차량에 대한 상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모니카 추천 매물 쌍용자동차 코란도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역시나 인기 좋은 검정색 바디다 보니까 더욱더 비주얼적으로 확 사는 거는 영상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라이트 부분과 범퍼 하단 부분 앞모습 면밀하게 볼 건데요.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그릴 쪽도 마찬가지고요. 반대쪽 라이트나 범퍼 하단 부분도 깔끔하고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해당 차량 앞모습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본넷 부분도 깔끔하고요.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전체적인 해당 차량의 앞모습 추천요소가 강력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해당 차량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타이어 상태나 휠 상태 너무나 좋습니다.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추천 요소가 강력하죠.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아무래도 가성비로 접근하다 보니까 차가 안 좋지 않을까, 상품화가 안 돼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으시겠지만 해당 차량은 보다 더 꼼꼼한 상품화 작업을 거쳤기 때문에 추천요소가 강력한 외부를 확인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측면부도 깔끔하고요. 뒤 휀다나 뒤 범퍼 부분도 좋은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검정색 계통의 차량이다 보니까 생각했으나 문콕이 잘 보이기 마련인데 해당 차량은 영상을 보시다시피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하죠. 그럼 이제 후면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후면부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뒷 유리창과 선텐 상태 매우 양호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테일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존재하는 중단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너무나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단 부분도 보겠습니다. 후미등과 머플러, 범퍼 하단 부분의 전체적인 상태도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죠. 너무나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해당 차량의 후면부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SUV 차량인 만큼 트렁크 적재함을 또 보도록 해봐야겠죠. 적재함도 역시나 널찍합니다. 하지만 보시게 되면 어느 정도 생약기스는 있습니다. 적재함 쪽 안쪽엔 이런 생약기스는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적재함은 생약기스 제외하고는 깔끔함을 유지합니다. 내부로 넘어가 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코란도 차량 내부 안내해드리기 전에 도어 쪽부터 보겠습니다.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도어 손잡이나 윈도우 컨트롤러, 각종 수납 공간 굉장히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는 도어 안쪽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해당 차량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시트 상태부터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인 만큼 보다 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일 열에 대한 전체적인 시트 상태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시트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이 열도 보도록 해볼 건데요. SUV 차량인 만큼 보다 널찍한 내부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깔끔한 시트 상태도 당연지사일 것 같습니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핸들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핸들도 깔끔하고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어요. 좌측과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들은 물론이고요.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또한 좌측을 보게 되면요, 차선 이탈 방지 옵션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계기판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키로스는 물론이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인 것을 한눈에 한 관점을 센터 fascia 쪽으로 돌려보겠습니다. 널찍한 디스플레이 창 확인할 수 있으신데요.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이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연지사 후방 카메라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각종 공조장치 컨트롤러 부분도 확인할 수 있는데 사용감 없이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다시 한번 내려가게 되면요, 버튼 시동 스마트 키 옵션은 물론이고요. 열선 시트 옵션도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한 차량이기도 합니다. 트레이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고요. 기어봉도 깔끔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각종 드라이브 모드도 선택할 수 있는 옵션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컵홀더 부분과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블랙박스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적으로도 접근하겠지만 꼼꼼하게 블랙박스까지도 챙길 수 있는 차량이니까 이 부분도 안내해 드릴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해당 코란도 차량 내부 상품화 상태였고요. 이제 나가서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쌍용자동차 올뉴 코란도 차량 안내해 드려봤는데요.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키로수, 이 정도 가격이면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의 가격은 지금 이쪽에도 띄워드리고 있고요. 고정 댓글로도 다시 한번 정리시켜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고요. 그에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니카 하성현입니다.